추석 연휴에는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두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부평구의 한 가족 모임에서 10여 명이 감염되고 또 포천의 한 군부대 관련해서도 수십 명이 발병하는 등 집단 감염이 여전한데요. 방역당국은 연휴 이후 조기 검사와 치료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정은경 중앙방역대책본부장의 브리핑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 5일 기준으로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는 64명이 확인되었고 해외 유입 사례는 9명이 확인되어 현재까지 총 누적 확진자 수는 24,164명입니다. 현재는 1,856명이 격리 중에 있고 위중증 환자는 107명이며 어제 안타깝게 한 분이 사망하셨습니다. 누적 사망자는 422명이고 치명률은 1.75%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족들에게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내 주요 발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양평군의 건설업 근로자와 관련하여 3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는 총 11명이 확인되었습니다. 경기도 포천시 내촌면 군부대와 관련하여 10월 4일 첫 확진자 발생한 이후에 추가적인 역학조사를 통해서 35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36명이고 모두 군인입니다. 감염원, 감염 경로 등에 대해서는 민, 관, 군이 현재 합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천 부평구의 지인 모임과 관련하여 9월 30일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에 접촉자 조사를 통해 현재까지 총 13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지난 1주간의 집단 발생 신규 건수는 전주 대비 10건이 감소하여 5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종료 후에 지역사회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유증상자에 대한 적극적인 검사로 확진자를 조기에 찾아내고 신속한 감염 경로와 접촉자 조사를 통해서 추가적인 전파를 차단하는 게 중요한 시점입니다. 연휴 기간 동안에는 두 자릿수의 감염 규모를 유지해 왔습니다. 하지만 연휴 기간 동안에 검사 건수가 적었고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아직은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명절 기간 동안에도 요양원, 병원, 그리고 학교, 사업장 등에서 산발적인 감염이 확인되었고 또 가족 간 전파 사례도 확인되는 등 지역사회 감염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는 연휴 이후에 환자 발생 감시가 중요하여 조기 검사, 조기 치료 격리에 집중해야 될 시기입니다. 명절 고향 방문 그리고 다중이용 시설 및 많은 사람과의 접촉이 있은 후에 발열, 기침 등의 의심 증상이 있으시면 코로나19를 의심해 보시고 출근, 등교는 중지하고 선별진료소를 통해서 신속하게 검사를 받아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